혹시 입으로 해줄 수 있냐? 라고 물으니 상대방이 제가 하면 진짜 다를 텐데 괜찮아요? 라고 답하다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을 넘어서 겨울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아침 저녁으로 꽤나 쌀쌀한 십일월이 왔는데요. 십일월부터 저희 인생변호사에서는 변론왕과 고소왕 이렇게 나눠서요, 사연자들의 사연을 들어보고 저희가 직접 변호사로서 솔루션을 드리는 이 변론왕 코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변론왕으로서 저 이고은 변호사는요, 성범죄 사건에 휘말리게 된, 예기치 않게 내가 성범죄 피해를 입었거나 혹은 억울하게 고소당하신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요, 제가 사연들 쭉 검토해서 우리가 함께 공유해 볼 만한 사연들을 직접 소개해드리고 정말로 제 의뢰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실질적인 법적 솔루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사연 모집합니다 라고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랬더니 몇 분께서 진짜 실제로 사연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 중에 정말 억울하게 성범죄로 고소를 당할 위기에 계신 의뢰인 사건이 있었는데, 어? 이런 사건 꽤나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 사연을 채택했거든요. 같이 한번 어떤 사건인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론왕 사연 의뢰글을 보고 상담 신청합니다. 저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근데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는 여직원으로부터 성범죄로 고소를 당할 것 같은 상황이 생겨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성범죄로 고소를 당하실 것 같대요. 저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성범죄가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을 통해 확인해보니 상대 여직원이 저를 유사강간 미수로 고소할 것 같다고 하네요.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의뢰합니다. 어, 유사강간 미수라는 죄명으로 고소를 지금 당하실 것 같다라고 이 사연자분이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사건일까요? 이 저와 상대방은 사건 발생일 전에도 회식 자리 이후에 둘이서 나와 따로 대화를 나눈 적도 있고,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제게 나 지금 집에 가기 아쉽다, 술 더 마시고 싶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고, 서로 숙박업소 갈까라는 말까지 나눈 적도 있습니다. 어, 꽤나 가까운, 그러니까 동료지만 굉장히 개인적인 관계도 조금 깊었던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그 상대방은 퇴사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와 관련해서 이직 관련한 팁들도 상-, 자상하게 알려주기도 했고, 그러면서 아주 가깝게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사건 발생일에 저와 상대방은 회식을 마치고 자연스럽게 단둘이 술을 한 잔 더하게 되었고, 회사 근처에서 술을 마시며 자정 가까운 시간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상대방은 회사에 대한 고충을 이야기도 했고 자신의 남자친구와의 속궁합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밤이 깊을수록 이야기의 수위는 높아만 갔습니다. 어, 회식을 마치고 두 분이 또 따-, 따로 나와서 술 한잔을 하면서 약간 수위가 높은 그런 얘기까지도 단둘이 나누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자정이 가까워져 왔고 상대방은 오늘 저 남자친구 집에서 잘 거예요 라고 하기에 제가 남친 집에 가기 전에 나랑 한 시간만 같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물었고 상대방은 뭐 하려고 그러세요? 라고 묻기에 저는 너랑 키스도 하고 싶고 애무도 하고 싶어. 너만 괜찮으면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과 손을 잡고 주변 모텔을 돌아다니다가 이 모텔에 방이 없다는 말을 듣고 그대로 나왔고 모텔 앞에서 그 상대방과 같이 담배를 피면서 제가 오늘 진짜 안 돼? 라고 물으니 상대방은 저 오늘 생리 중이라 아무것도 못하는데 모텔비는 아껴요 라며 같이 제 차로 이동했습니다. 음. 두 분이요, 같이 손을 잡고 모텔을 여러 군데 갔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결국에는 모텔에 방이 없어서 다시 차로 돌아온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차로 이동해서 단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분위기가 좋아졌고 제가 상대방에게 혹시 입으로 해줄 수 있냐라고 물으니 상대방이 차 안이 밖에서 안 보이는 거 맞죠? 확실하죠? 제가 하면 진짜 다를 텐데 괜찮아요? 라고 답하다가 갑자기 아, 저 남친 있어서 안 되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겠다라고 답했고 바로 대리기사를 불러서 상대방 집에 데려다주고 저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그날 있었던 일의 전부입니다. 오, 그런데 이상한 것이 이 사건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상대방은 또 제게 퇴근 후에 단둘이 와인 한잔 하자고 하며 둘이 다정하게 와인을 마셨는데 그때 갑자기 상대방이 저 그날 수치스러웠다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저는 당황해서 어, 네가 그렇게 느꼈다면 미안하다 이렇게 얼떨결에 대답했고 제 느낌엔 그때 상대방이 제가 미안하다고 한 걸 녹음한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저는 상대방과 분위기도 좋았고 서로 합의하에 이런 대화가 오간 것 뿐인데 유사강간 미수라니 너무 억울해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어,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 여성분 말은 아직 듣지 못했지만 이분이 저한테 사연을 보내면서 뭐 거짓말로 사연을 보내시진 않았으니까 다 익명으로 하시니까 이게 사실이라는 전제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사건 저는 고소가 이후에 들어온 것으로 제가 사연자랑 사실 통화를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또 드리겠지만 증거보전 신청을 좀 빠르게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게 방영된 날까지 기다리면은 적정한 시기를 놓치게 될까봐 제가 미리 통화를 했었는데 고소가 들어왔다라고 하고 고소장 내용을 보니까 정말 유사강간 미수로 고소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는 사연자분한테 안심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사건으로 정말 여기 적힌 그대로 팩트가 다 인정된다라고 하면 저는 우리 사연자에게 유사강간 미수 혐의는 적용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물론 이 상대방 여성이 수사기관에서 어떻게 진술하느냐, 어떤 증거를 제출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바뀔 수는 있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여기에 적힌 사실 그대로가 수사기관에 입증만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유사강간 미수가 되기 힘든 게요. 그 유사강간에 대한 법조문을 살펴보시면 폭행 또는 협박으로 이런 유사강간 행위를 하려고 해야 해요. 근데 이 사건을 쭉 보면 같이 수위 높은 얘기 나눴죠. 모텔 앞까지 다정하게 손잡고서는 들어갔다가 방 없다고 해서 나왔죠. 그리고 나서 같이 차 안으로 갔죠. 차에서 이 여성은 들은 것이라고 고작 이 남성으로부터 어, 입으로 해줄 수 있어? 근데 해주려다가 아, 저 남친 있어서 안 되겠어요. 이게 유사강간 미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반항을 억압할 만큼 폭행 또는 협박이 있었어야만 유사강간 혐의가 인정될 수 있는 거죠. 이 여성은 조수석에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조수석 문을 열고 언제든지 나갈 수 있었고 이후에 대리기사가 와서 이분이 상대방을 집까지 데려다 줬잖아요. 그러면 대리기사에게 도움을 청한다든지 아니면 이 불쾌한 기분에 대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 충분히 구호 요청을 할 수 있었겠죠. 근데 하지 않은 것 자체가 이때 당시의 상황이 그렇게 억압적이지 않았다라는 걸 반증한다고 생각해요. 가장 포인트는 그래, 내가 이걸 제안한 것은 맞다. 그렇지만 그 친구가 하고 싶지 않아요. 저 안 할래요 라고 하니까 어 그래 알겠어 라고 단념했다. 그리고 데려다 줬다. 이게 팩트인 거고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럼 그걸 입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 첫 번째, 그 모텔에 있는 씨씨티비를 빨리 확보하셔야겠죠. 둘이 다정하게 손을 잡고 왔다 갔다 또 모텔 앞에서 같이 담배를 태우면서 다정하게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 그런 장면들에 대한 영상이 확보된다면 우리 말에 부합하는 증거겠죠. 근데 반면 피해자는 어떤 증거를 낼 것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거, 사건 당일 집으로 가서 자신의 가족들에게 그런 수치스러웠다는 말을 했거나 혹은 자신의 친구에게 어, 나 직장 상사로부터 이런 얘기 들었고 나 유사강간 당할 뻔했어 라고 토로하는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가 있을 수도 있다. 두 번째, 갑자기 단둘이 와인을 이제 마시자고 하면서 생뚱맞게 회사 얘기하다 갑자기 저 그날 수치스러웠어요. 전 녹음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녹음 파일, 내가 잘못했다는 걸 스스로 인정했다 라는 식으로, 그 피의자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다라는 식으로 분명히 녹음 파일 제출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건 이거죠. 첫 번째 상황이 정말 유사강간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그 다음날 출근했을 때 우리 사연자분도 참 뭔가 뻘쭘하고 피해자분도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상대방이 우리 와인 한잔해요 하는데 자연스럽게 갈 리가 없겠죠. 이 사연자 입장에서는 그 앞서서도 차 안에서 하진 못했지만 어쨌든 되게 수위 높은 행동들과 제안들이 오고 갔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도 와인 한잔 해요 과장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 여직원의 얘기에 어 그래 그렇게 해요. 자연스럽게 이어진 거겠죠. 와인바에 대한 씨씨티비도 확보하시는 것이 좋겠죠. 들어갈 때 상황 되게 중요하겠죠. 거기서 미안하다고 사과는 했지만 우리 입장에선 다정하게 한잔하자고 해서 되게 사이가 좋게 화기애애하게 그 와인바 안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이런 말을 꺼냈다. 근데 이런 말에 대해서 미안해요는 했지만 나오는 길에도 되게 다정하게 나왔다.
그리고 실제로 와인바에 나와서도 제가 이 사연자분한테 유선상으로 여쭤보니까 또 대리기사 불러서 데려다 주셨대요. 정말로 유사강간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한번 그런 피해를 입었는데 단둘이 와인을 마시고 그 후에 갑자기 미안하다는 사과를 들은 다음에 그 남자의 차를 타고 귀가한다. 이게 조금 상식적으로 납득되지도 않고 수사기관 입장에서 이런 증거가 나오면 당연히 이 남성분의 말을 듣겠죠. 그러니까 성범죄 사건에서는요, 결국에 중요한 게 어떤 내가 성관계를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폭행 또는 협박으로 반항을 억압한 채 그런 행동을 강요하고 그런 행동을 억지로 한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이 해당 뭐 피의자 입장에서는 절대 억지로 한 게 아니라 서로 상호 간에 합의가 됐고 서로 소위 필이 통해서 우린 한 거다라는 걸 입증하려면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직접적인 증거가 없잖아요. 이 사건도 사실은 차 안에서 일어나서 블랙박스가 있으면 좋으련만 제가 여쭤보니까 블랙박스 부분이 지금 확인이 안 돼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 앞과 뒤의 정황만으로도 충분히 이분이 억울하다는 점을 수사기관에 어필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증거보전 신청하시라라는 거고, 두 번째, 피해자도 결국엔 그 상황에 대해서 말뿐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 사연자분의 차 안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그 일어나실 당시의 상황이 이 피해자도 또 녹음되거나 녹화된 자료가 없을 거거든요. 그럼 결국 피의자의 말과 피해자의 말, 진술 대 진술이 붙는 거죠. 그런데 수사기관에선 기본적으로 특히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는 고소인의 말의 신빙성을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수사해요. 왜? 고소를 했는데 허위 내용으로 고소했다. 그럼 이 고소인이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허위 내용으로 고소한다? 라고 수사기관은 보지 않는 거죠. 수사기관에서 뿐만 아니라요, 법원에서도 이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부분을 판결문에서 설시할 때 뭐라고 하나요? 피해자가 위증 및 무고의 위험을 무릅쓰고 허위 내용의 진술을 했다고 보기 어려운 점, 이렇게 늘 판결문에 쓰죠. 그게 바로 그 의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는 굉장히 일관성 있게 진술할 것이라는 거. 수사기관은 이 고소인의 진술에 기본적으로 신빙성이 높다라고 우리 피의자를 조사할 것이라는 점에서 피의자도 형사전문 변호사랑 이 조사 준비부터 일관되게 진술할 수 있도록 사건 전, 후, 당시 상황에 대해서 잘 준비하셔서 진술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리기사. 대리기사분이 되게 중요한 증인이 될 수 있어요. 왜? 이 여자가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그 차 안에서 유사강간 미수의 피해를 입었다. 근데 그 차에서 체류한 다음에 이 사연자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대리기사 부르니까 바로 오셨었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그 대리기사분이 운전해서 피해자를 집까지 데려다 준 다음에 본인도 집까지 데려다 줬다고 했어요. 그러면 유사강간 미수의 피해를 입은 직후의 상황을 이 대리기사분은 느낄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 대리기사분에게 그날 일을 기억하는지, 그날 피해자의 상태, 그리고 그 차 안에서 피의자와 피해자가 나눴던 대화에 대해서 기억하는지, 그런 것들을 상세하게 물어보시고 필요하면 녹취하시고 사실확인서를 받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우리 사연자분처럼 억울한 상황에 놓이신, 억울하게 고소를 당하신 분들 있으실 수 있으세요. 이런 유사한 사안에 놓이신 분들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 번째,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씨씨티비 등 물적인 증거가 있다면 증거보전 신청을 한다. 두 번째, 그 성행위 과정 중에 나에게 유리한 진술을 해줄 수 있거나 그 상황에 대해서 목격 진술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참고인 진술 확보해라. 세 번째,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앞두고 이 진술을 일관되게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셔라 라는 팁을 드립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진짜 이 사연자분 억울한 것 같지 않으세요? 근데 저는요, 어, 저 성범죄 사건 주로 많이 변호하고 있는데요, 저 성범죄 전문 변호사인데요 하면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성범죄자 옹호하시는 분이세요? 막 이런 반응 보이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물론 저는 성범죄 피해자들도 변호하고 있고요, 성범죄로 고소당하신 분도 변호하지만요, 제가 맡은 사건의 확률적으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무혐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과연 흑을 백으로 바꾸고 백을 흑으로 바꾸는 사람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억울한 상황이라는 걸 어떤 증거를 언제 어떻게 제시하고 의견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를 잘 알기 때문에 억울한 상황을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저희 의뢰인만 아는 게 아니라 검사님도 알게 하고 경찰도 알게 하고 판사도 알게 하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억울하게 성범죄로 고소당하신 분들 정말 많다는 거 제 경험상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변론왕 코너를 통해서 혹여나 비슷한 상황에 놓여셨는데 변호사의 도움을 받기가 좀 어렵거나 이러신 분들이 하나의 팁을 얻는 그런 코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범죄 관련해서요, 뭐 피해를 입으시거나 혹은 고소를 당하시거나 재판 계속 중이신 분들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읽어보고 사연 채택해서 어떠한 신상도 노출되지 않게 다 익명 처리하고 약간의 각색을 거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사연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